플랫폼 성장과 함께하는 크립토 복리자 벌기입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 에스엔에스 가보시면 현재 출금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으니 과연 내가 제대로 투자하긴 한 걸까 궁금할 땐 확인해 보는 거 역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
모든 정보를 수집하고 이 플랫폼은 무엇에 대해 주장을 하는지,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코 타타 에이아이 티아이라고 할 수 있는 플랫폼이 등장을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. 성공과 실패를 그 누구도 장담할 수는 없지만 돈 버는 기회라는 게 분명 존재를 합니다. 누구는 찾고 또 누구는 잃습니다. 그게 투자입니다. bbagpt도 그중 하나입니다. 거래소에서 정량화로 이익을 주겠다고 하는데 로봇이 돈을 벌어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초대 보상 일 달러, 다섯 명 십 달러, 열 명 삼십 달러 등 기존 플랫폼보단 조금 낮춰놨습니다. 주간 이익도 있지만 팀 입금액이 필요로 해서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우선 재충전 가서 티알씨 이십이나 비피로 예치하고 완료 누르면 계정에 잔액이 들어오고요. 정량화 눌러서 한번 누르면 끝납니다. 최소 삼 달러, 두 번째부터는 열 명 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세 번째 입금액 추천인 모두 높습니다. 여유자금 많고 소개할 사람 많으면 괜찮은데 쉬운 건 아닙니다.
이번엔 철수입니다. 주소, 금액, 보안 비밀번호 입력하고 확인. 수수료는 열 달러, 이십 버터는 오 퍼센트입니다. 도전은 이제 시작입니다. 어떤 결과 나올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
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시고 조사와 연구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합니다. 제 에스엔에스에 가보시면 현재 자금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 의견도 나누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크립토 복리로 돈벌기였습니다.